오랜만에 예, 2022년도에 처음으로 광주에 가고 있습니다. 광주. 저도 거의 한 10년? 20년 만에 가는 것 같아요. 예. 오랜만에 가는데 기대가 됩니다. 예.
<laughs>
광주 송정 왔습니다.
아, 좋아.
네.
저기
지금 여기 역에서 여기로 가는 거잖아요. 숙소 여기 있으니까 얼마나 걸려요? 지하철 있네.
지하철로 하나, 둘,
한 세네 정거장?
세 개.
세네 정거장. 가봅시다. 밑에 그게 없으니까 고주 같다, 고주. <laughs> 송정역에서 우리가 있는 데가 김대중 컨벤션 센터로 갔다가 상무역으로 갔다가
일단 김대중 컨벤션 센터는 걸어서 갈 수 있고.
상무역으로 갔다가 우리가 풀고 그 다음에 금남로 4가.
나중에 제 문화전당, 저기 국내와 시야 문화전당.
4가.
저희도 굉장히 세련되게 잘 돼 있고.
상무역까지 한 10분 정도면 오네요. 여기 상두튀김이 넘버 3 들어간다고요?
상투튀김으로.
저기 맛있다고요? 우리 어쨌든
우리 나중에 좀 포장해도 되고, 포장도 돼.
아이, 포장은 맛없어.
저기
우리 그 뭐죠, 그 육전 먹고 한번 와봅시다. 육전명가. 아니 무슨 병원이 이름이 더 잘 보이네. <laughs> 맛있다고 하는데 기대가 됩니다.
정식도 있긴 있네. 정식 특산물이다. 아, 근데 이제 육전을 먹어본 것 같기 때문에. 아, 보통 그 정식 이런 건 맙니다. 얼마 안 가.
고도정식도 하나 맛보실랍니까?
예, 광주 무등산 막걸리. 예, 맛이 어떤지 궁금하네요.
아, 나도 궁금하다. 과연 어떤 맛일까?
예, 막걸리 맛입니다. 예.
공사하기 시작해가지고.
그 20년 됐네.
그러죠. 20년 됐죠.
그러면 지하철도 한 20년 됐고, 여기 상무지구도 한 20년.
예. 여기 상무지구가 형성이 된 게 거의 20년 가까이 돼요. 20년 조금 더 됐구나. 저기 보통 저기 한 4시간? 4시간까지는 안 될 텐데.
4시간, 서울도 4시간 안 걸리는데.
4시간 걸릴걸요?
서울도 4시간 안 걸리는데.
3시간 반, 3시간 반에서 그래도 4시간 잡아야 돼요.
<laughs>
서울도.
그러니까요.
예, 4시간 잡아야 돼. 근데
서울에서 올 때 4시간 잡아야 된다고요?
예, 4시간 정도. 속도를 내면야 3시간도 올 수 있지.
아니, 그냥 KTX 타고 오면.
KTX 타고 오면 3시간 반.
와.
아, 그거 1시간 반인가?
그러니까요.
1시간 반. 어디서 타셔서 울산, 저기 용산에서?
예. 용산이든 뭐 어쨌든, 예.
용산에서 타면은 1시간.
맞죠. 그거밖에 안 오는 거잖아요.
아, KTX하고 어디 자가용 승용차하고도 비교를 해요.
아니, KTX가 여기 바로 오는 게 없어가지고 우리가 오산까지 갔다가 다시 왔거든요.
아, 경상도에서 여기까지 오는 거요?
예.
좀 아직은 불편하죠.
맞아. 예, 그게 불편하더라고.
예, 예.
근데 나중에 이제 바로 오는 게 있을 거야.
그러죠.
왜냐면
이제 계속 이제 개통이 되겠죠.
맞아요. 문화의 전당에 내렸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도보로 갈 수 있답니다. 여기 카페 거리도 있고 식당도 있다 그래서 이쪽으로 갈 거예요. 예. 역시 지하철이 왔다 갔다 하면 편하네요. 예. 아, 동명로. 동명로. 아. 날씨 좋다.
어?
구름이 좋다.
자리가 없다.
예. 오늘 건축상도 받고.
아, 바깥에 멋있다, 야.
예.
바깥에 구경하자.
되게 잘 지었다.
오.
오.
구경해보자.
<laughs> 아, 너무 재밌어 보이는데요? 어? 그냥 돌아가네.
응. 또 돌아봐봐.
자리가 없어서 다음에 가는 걸로. 다 볼 수 있겠어요? 다는 못 보겠는데.
안 볼 건데?
다 못 보잖아. 그럼 어디로 갈 거야, 우리?
그거 지나갈 건데, 그냥.
그냥 쭉 지나갈 거죠?
가슴 갈 거네, 그냥.
그럼 우리가 어디로 가야 돼, 지금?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요?
그렇지.
아, 저쪽이 있구나.
여기.
저쪽에 지금 식당.
여기 다 나와야지.
아, 그거
여기 딱, 여기, 식당들.
날씨가 좋네, 진짜. 오늘 날씨가 좋아.
가격이 나오네, 그냥. 괜찮게 나오네.
여기 가볼까?
괜찮네.
여기가 국립, 아시아 국립,
국립아시아
국립아시아
문화회관.
문화회관. 여기가 충장로. 예. 금세 뽑기요?
저기로 경전이기 좋아.
이걸 뭐 하는 건데요?
무슨 뽑는 거지, 말 그대로.
아, 여기는 술집이 많네요.
아, 이거 쉽게 단풍 피었네.
술집이. 예, 오늘 저녁은 예, 맥주 한잔합니다. 예. 여기서 특이한 게 이제 상추튀김. 아, 여기 있네, 상추튀김. 6,000원 저기 오징어 상추튀김, 돼지고기 상추튀김.
여기는 없네.
포장은 다른가 보네요.
아, 포장을 눌렀구나.
예.
그러니까
콜라가 맛있네. 콜라가 맛있어. <laughs> 시청 앞 공원. 예, 시청 앞 공원.
음.
시청 앞 공원이 정말 특이하네요. 예.
이게 자유공원인가?
자유공원이요? 예, 공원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오늘 일요일 아침인데 <laughs> 어제 저녁에 약간 비가 온 것 같아요.
그래도 엄청 안 추워서 다행이다. 이 정도면 좋네. 제주도 느낌이다, 이게 느낌. 제주도에 거기
아, 인공적으로 폭포를 만들어놨구나. 겨울이라 가지고 이거 뭐
물을 안
물을 안 해놨네요. 해놓으면 좋긴 하겠다. 조명이, 아, 조명도 있네. 아, 조명도 있으니까.
밤에 이렇게 쫙 있어서
예.
아, 이런 집은 참 정말 안 되는데 너무 좋다.
그냥 아, 이 평화공원에 지하로 내려가는 게
<laughs>
뭐가 있지?
내려갑니다.
아, 지하 1층 내려가긴 하네.
지하 1층 문이 닫힙니다. 지하 1층입니다.
주차장이네.
문이 열립니다.
평화공원 주차장이겠네. 아, 이게 지하 주차장이네.
아, 주차장이네.
평화공원.
평화공원 주차장.
평화공원 주차장이네.
아, 이 아까 밑에 이 공원 밑에 주차장을 만들어놨구나.
어.
아, 되게 크네.
엄청 크네.
무인 유료 주차장이네요.
10,000원. 저 옆에 가면 큰 거는 간대.
여기가 광주시청. 아, 광주시청 크네. 빌딩 속에 이렇게 공원을 만들어놨네요. 예. 영미 오리탕 상무점.
마리 35,000원이다, 야.
이게 뭐죠?
고소한 맛이 나, 들깨가루.
들깨가루.
뭐 다들 막 듬뿍듬뿍해.
나오면 바로 먹어도 된답니다. 예, 먹고 그 다음에 또 추가해서 어느 정도 조리가 돼서 나온다고 합니다. 예. 네, 국물이 걸쭉한데 먹다가 이제 육수도, 그래도 육수는 그냥 무료로 리필해 주네요. 네, 넣어주시네. 약간 추우니까 따뜻한 국물이 들어가니까 좋네요. 네.
일반이랑 새우. 아, 일반.
일반이요? 일반은 뭐야? 아, 한우 불고기 주먹밥. 그래. 시민공원입니다. 예. 오늘 날씨가 약간 싸늘하긴 한데 우리 꼬마 친구들 엄청 재밌게 놀고 있네요. 광주에 있는 지하철이 거의 10분 단위로 움직이네. 10분 단위로. 6분, 21분, 33분 이런 식으로 10분 단위로 한 대씩 옵니다. 예. 네, 1박 2일 광주 잘 보고 갑니다. 저기 무등산이 보이네. 무등산.
1박 2일 광주 여행 잘 다녀왔습니다. <laughs> 3위. 이번에 4미 먹었네. 7미에서 4미? 4미. 잘 다녀왔습니다.